다음 날이 됐습니다. 바닥에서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래도 아마 오늘 이제 엔진을 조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헤드 스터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옵니다. 빨리 어느 정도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시간 있을 때 빨리 해야 돼서 어, 정식이가 나가서 이런 수세미도 사왔습니다. 수세미도 없어가지고. 씨, 어저께 냄새 엄청나더만. 장갑 안 끼고 했더니만. 맨날 이거 해봐야 밸브가 꺼내서 닦는 것만큼은 안 되지 당연히. 근데 이거 꺼내서 어떻게 닦아 씨. 언제 스템도 다 갈아야 되고 간극도 다시 다 봐야 되는데. 그리고 이게 이제 나중에 여기에 카본이 많이 끼면 밸브가 안 닫힌다고 끝까지. 그런 것도 다 이제 해결을 하고 엔진을 닫아야죠. 좀 더러운, 더러울 뿐이지. 안쪽은 이런 식으로 젓가락이나 뭐 원래 사실 이거 와이어 브러쉬나 이런 걸로 하면 되는데 와이어 브러쉬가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진짜 어느 정도만, 내가 말했지만 아홉 뭐라 했지? 구십 퍼센트 정도만 클리닝을 해도 better than nothing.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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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 번 먹어. 에어를 불러서 안쪽에 있는 애들도 이제 좀 날릴 거예요. 걔네들 이제 충분히 불긴 불었는데 이게 이제 힘이 빠는 힘이 그 정도까지 안 되기 때문에 불면서 같이 빨 겁니다. 근데 원래 이게 똑같은 원리인데 여기다 이제 walnut blasting이라고 이제 도토리 같은 걸 빠가지고 이제 부는데 훨씬 편하긴 하죠. 근데 비쌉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게 이제 가리고 해야 되니까, 왜냐면 완-, 완전 막 공기 중에 막 뜰 거 아니야. 진짜 잘못하면은 오히려 엔진 더 더러워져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에어를 불면서 어, 진공 청소기로 빠는. 아, 정신 없어요.
Running baby. 달텐이 여기 하나 없어가지고 고정이 살짝 안 돼. 이걸 원래 머신 샵에 가져오자마자 했었어야 되는데, 어, 혹시 이건 우리가 스폰 베어링이었던 건 알긴 아는데 베어링 이슈였던 거, 그래서 뭐 헤드 가스켓이 해가지고 뭐 block이 warp 뭐 이렇게 삐뚤어지지 않, 뭐 뭐라 그러지? 이렇게 어, 뒤틀리거나 변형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 straight edge라고 일자입니다.
뒤틀리거나.
일자, 완전 일자 얘를 얘다 대고 이 feeler gauge로 넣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솔직히 다 확인해 보긴 했는데 확실히 전혀 문제 없고요. 제 헤드도 아까 확인을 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네. 각도 뽑을 하려면은 우리가 이거를 틀이 필요한데 틀이 저희가 있던 게 좀, 좀 싸구려예요. 그래서 어쨌든 구십 도만 돌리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 방향을 일자로 하고 나중에 돌렸을 때 구십 도로만 끝나면은 사실상 모든 게 해결이 되는 거라 여기서 구십 도만 더 돌리면 됩니다. 줄도 좀 안 헷갈리게 정도로 줄을 그어놔서 헝그리하게 됐어 이제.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거고 나중에 이제 에어나 이런 거를 살짝 더 부를 거예요. 볼트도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핸타잇으로 어느 정도 볼트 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토크로 마무리 할 겁니다. 끝. 네. 타이밍 체인을 시작했고요. 방금 전 거 이제 해느라고 좀 못 찍었는데 별로 힘든 건 아니고 사실 이 얘네들만 맞춰주면 됩니다. 근데 이 캠을 셋업하는 게 조금 그지 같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자기네 방향으로 튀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어, 이거 이렇게 이럴 때 아프, 아, 다칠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거 그렇지. 아, 라인이 안 됐어. 자, 거기 있으세요.
네.
이것만으로도 텐션이 지금 장난 아니야. 놔도 돼. 이렇게. 우선 여긴 됐고, 당긴 다음에. 아니 이게 무슨 문방구도 아니고 이게 뭐야. 옛날에는 이렇게 고리같이 구리로 돼가지고.
네.
장난이야, 현대 파츠가 이제 없나봐. 자, 그 다음 다음 날 정도가 됐습니다. 아, 제대로 찍지, 어저께 사실 찍을 게 많았는데 찍지를 못했네요. 어저께 한 거는 커스텀으로 이제 브레이크 라인을 만들었고요. 에이비에스를 delete를 하기 위해서 어, 에이비에스 라인을 없애고 저렇게 이제 심플하게 그냥 마스터 실린더에서 그대로 앞이랑 뒤로 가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 앞에 뭐 에이비에스 이런 것도 없고 라인도 어쨌든 새 걸로 만들어서 좀 깔끔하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 골드가 우리 맥스 여기랑 좀 매치가 되네요. 그리고 어제 살짝 차를 닦았어요. 너무 더러워서 이 샵에 또 알러지가 되게 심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상당히 걱정을 하셔서 제 귀에까지 들려왔네요. 그래서 <laughs> 마스크도 어저께 쓰고 있지만 오늘 안 쓰고 있네요. 그래서 아침마다 바람을 불어주고 있습니다. 먼지를 다 날리기 위해서. 제 책에는 제가 백, 백 배 더 하는데 <laughs> 아무튼 예. 페인트 이거는 한 삼십 미터 거리에서 보면은 진짜 멋있어요. 사진에도 되게 잘 나오는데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아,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 예. 우리가 할 거 그랬어. 정식이가 할 거 그랬는데 아무튼 뭐. 자, 그리고 어제 엔진을 마지막으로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조립을 하고 갔고요.
가기 전에 제가 여기 return line까지 그 알루미늄 welding 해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안 쓸 수도 있지만 우선 이거 oil pan 쓰, 닫기 전에 어, return line 벙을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터보를 달면 아니면은 지금 달더, 달더라도 바로 여기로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엔에이로 가면 그냥 텐 에이, 대시 텐 에이엔 그냥 캡으로 그냥 덮어놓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냥 순정이랑 뭐 거의 같은 상태이고요. 이제 클러치, competition 클러치를 이제 슬슬 달아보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만 집어넣어 놓고, 어우씨. 자, 클러치도 이제 install 됐고요. 이제 얘를 뽑아보겠습니다. 어우씨, 소리 좋네. 그리고 이제 정식이랑 저랑 미션을 들어서 꼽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 있어봐. 아. 자, 안쪽은 안 하게.
한쪽 안 하신.
음. 자, 왜 갑자기 미션을 용접질일까요? 이게 진짜 안 나와요. 이 하-, 순정 이 애들이 정말 안 나오는데 이제 저쪽, 어, 미션에서 빼가지고 옮겨서 다시 넣는데, 넣는데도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정말 분노의 망치질을 하다가 얘를 그냥 툭 쳐버렸습니다. 정식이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풀 스윙을 했는데 얘가 같이 날아갔어요. 근데 얘들이 이 알루미늄인데 주물 알루미늄이라 용접 자체가 깨끗하게 원래 안 돼요. 그래서 좀 떡칠 정도 했고요. 이 안쪽에는 사실 이게 텅스텐이나 뭐 이런 게 들어가질 않아요, 토치가. 그래서 그냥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강성이 있다 생각해서 다 식었네 벌써 알루미늄이라. 그냥 이렇게 자, 이제 prep이 끝났고, 어, 엔진이랑 미션을 넣으려고 합니다. 요 딱 요 view가, 요 앵글이 참 많이 등장했었는데 지금까지 많이 보신 분들은 어쨌든 새로 페인트를 했으니, 어, 좋은 페인트든 아니든 최소한 데미지로 <clears throat> 데미지가 없는 게 낫겠지. 할 수 있겠어? <laughs> 자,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사실 갑자기 여기서 띠 끊기고 이렇게 넘어간 것도 이상하긴 한데, 아, 좀 빨리 좀 차를, 왜 그래? 다 했어요? 빨리 차를 이제 시동을 걸고 움직일 수 있게 해야 돼서, 그동안에도 손님 차들이 몇 개 drop off가 돼서 그러느라고 이제 빨리 좀 움직여야 돼서 좀 대강 우선은 시동 걸고 움직일 수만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찍지는 못했는데 사실상 이거 그냥 앞에 똑같아요. 그냥 라지에타 옛날에 코요 라, 레드 이거 오래 썩혀놨던 거 한 오 년 지금 했고요. 여기 지금 퓨즈 박스나 뭐 지디아이 모듈이나 이런 건 다 옮겨놓은 상태라 상당히 깔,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약간 이제 인테이크 끼면은 조금 자리가 옛날 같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조그만 퓨즈 박스만 여기 있고, 그리고 이제 시동을 사실 걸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다시 한번 찍으려고 그랬더니 이 연료 라인에서 그 전부터 쓰던 연료 라인인데 갑자기 이제 leak이 생기기 시작해서, 어, 라인을 이 김에 안 그래도 좀 자르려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길었던 애를 자르고 얘 끝에서 뭔가가 지금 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르고 이제 짧게 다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꼽아보고 다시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
네, 네.
어? 지금 벌써 연료 샜으면 샜어.
네, 지금, 지금까지, 네, 괜찮아요.
시동 건다.
네.
자, 그 다음날이었습니다. 어저께 차를 빼놓고, 어, 오늘 오전에 이제 와서 후드만 이제 장착하고요, 본네트.
지금 밖에 세워놨습니다. 우선 지금 필요한 게 요번에 에이씨 컴프레서를 안 달기 때문에 어, 벨트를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저께 브레이크를 bleeding 할 때 브레이크 부스터를 연결 안 하고 해가지고 bleeding이 제대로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다시 브레이크 bleeding만 하면은 이제 가구 수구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마 다음 주나 조금 업데이트를 보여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한동안 차는 그냥 세워놓고 왔습니다. 다른 손님 차들이랑 뭐 이런 거 하느라고 또 한동안 업데이트가 안 될 것 같네요. 이 차는 저희 손님 차 중에 하나인데, 아, 경찰입니다, 이 사람. 그래서 트렁크, 아, 진짜 더러워. 근데 트렁크에 무슨 총알이 막 그냥 널려 있네요. 구 밀리미터짜리인 것 같은데 저기도 막 총알이 막, 아, 맞으면 아프겠네요. 아무튼 한국 쇼주 되게 좋아합니다, 이 사람. 차도 시동도 걸었고 참 기분이 좋네요. 많이 했고요. 다음 주에 또 어떤 게 있을지. 그리고 또 정식이가 차를 하나 샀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빨리 한번 갖고 오라고.
가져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딱 두, 어, 두 번인가 세 번밖에 안 갖고 왔어요. 거의 안 타고 다니는데 차를 하나 샀습니다. 후륜 수동입니다. 한번 얘기하지 않았냐?
그거 한 거 같은데?
어, 어, 아무튼 그리고 곧 드리프트 갈 예정입니다, 같이.
아무튼. <laughs>
자, 아무튼 다음 비디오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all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see me flying, never drop down, drop down, smoking high, am I am not round, I'm not round, no denying what I got now, I got now, keep an eye out, keep it locked down, locked down. You're too strong, wanna battle with the beast, bring a few on, the commander and the chief for my crew on. Bullets rattling and whistle at your toque, never sleep, eyes open, hands clutching on my loot, this a war zone. This a war zone.